쌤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저 두 시인 줄 알았는데 한 시였어요. 아! 망했어, 망했어. 와, 진짜 대박이다. 어, 너무 좋다.
십 킬로그램가 올라간 거면 십 개월 이상 준비해야 돼. 십 개월 이상. 근데 그거를 이 개월, 삼 개월 만에 하려고 하니 욕심이지.
안녕. 여러분 지금 이제 저는 밥을 먹어요. 지금 대회 끝나고 나서 조금 더 다양하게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수분 빼고 막 체중만 막 확 빼는 게 아니라 체지방을 잘 감량시키기 위해서 잘 먹고 많이 많이 움직여가지고 지방을 커팅을 쫙쫙쫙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오늘 공복 체중이 너무 떨어져 버려가지고 왜 이렇게 떨어졌나 보면 일단 어제 소금을 제가 좀 덜 챙겨 먹었어요. 그러니까 한 끼를 덜 먹었거든요. 어제 수업이 한 여덟, 아홉 개인가 막 그러고 중간에 딱 두 시간 제가 비워놨어요. 제 운동 시간을. 원래 그때 밥을 먹었어야 했는데 상담을 해버린 거예요. 오늘 무조건 잘 챙겨 먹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미트리 닭가슴살로 오트밀이랑 사과랑 해가지고 오늘은 먹을 거고, 일단 얘는 오트밀 이십오 그램, 그리고 물을 이렇게 넣어줘요. 쭈르르르르르. 오늘 질게 먹고 싶으니까 물을 좀 많이 넣어주고, 후추, 양파, 소금 일 그램. 닭가슴살을 돌려서 넣어주기만 하면 아침이 끝이 납니다. 아주 좋아. 음, 너무 맛있어. 스팀 닭가슴살 요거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일단 조사줄게요. 이빨이 아플 땐 마구 조스는 거예요. 미트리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먹거든요. 진짜 시간 부족해가지고 전날 식단 못 사놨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오트밀 치즈 계란죽은 여러분 꼭꼭꼭꼭 드셔보셔야 돼요. 만약에 다이어트인데 내가 오트밀 치즈 계란죽을 안 먹어봤다. 저는 정말 회원님들한테 너무너무 극찬을 하는 요 레시피입니다. 이렇게 넣어서 먹기만 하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원래 항상 먹던 거랑 다르다는 거는 계란이 아니라 닭이라는 점. 잘 섞어주면 이렇게 치즈가 녹아요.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
여러분, 제가 촬영을 많이 하고 싶은데 다이어트를 하면 무슨 부작용이 생기냐. 한 번 할 거를 세 번, 네 번 행동을 해서 해야 돼요. 좀 약간 바보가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요 지금 밥을 만들기 위해서 앉았는데 어? 물을 안 가지고 왔네. 그래서 물을 또 다시 가지러 갔다 오고 또 어? 다시 앉아서 먹으려 했는데 어? 숟가락을 안 갖고 왔네? 이래서 다시 숟가락을 갖고 오고, 요런 깜빡깜빡하고 머리 회전이 조금 느려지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촬영을 하는 게 정말 다이어트 할 때 쉽지가 않네요, 여러분. 완성! 맛있겠지? 진짜 이거 맛있다니까, 여러분. 와, 진짜 맛있어. 여러분, 닭죽 좋아하세요? 닭죽? 백숙에 마지막에 닭죽 먹잖아. 미쳤다, 진짜. 그럼 여러분, 먹고 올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짐을 챙겨서 나가면 돼요. 일단 아, 여러분 진짜 너무 리얼 컷을 보여드려가지고 아, 자, 이 리얼 컷을 보여드려도 되나 싶지만 여러분 저는 좀 생각보다 예쁘게 이렇게 담지를 못해요. 비닐봉다리에 들어있는 것은 영양제랑 급 제가 막 먹어야 될 때 필요한 것들 있죠. 뭐 수저젓가락, 타이레놀 혹시 몰라가지고 이거 항상 그냥 가지고 다니고, 제가 먹는 칼로스팅 여기다가 당 부스터랑 비강호흡에 뭐 좋다는 건데 이런 것들. 아, 여러분 제가 그 통 같은 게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일하는 센터에 부스터랑 이에이랑 크레아틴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통으로 들고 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레슨 갈 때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소분해가지고 이렇게 막 싸놓거든요. 이렇습니다. 소분해서 챙겨주고, 얘는 식단 가방이라서 여기다 넣어놓고, 제가 지금 오늘 바깥에 일정이 치과 갔다가 이제 뭐 센터를 가는 건데, 그래서 이거 고구마 얼마나 편해 진짜. 피피엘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어. 강추. 그리고 얘는 실온 보관 닭가슴살. 닭가슴살도 상하기 십상이란 말이에요. 밖에 오래 있을 일 있으면 가지고 다니면 너무너무 편한 것 같아요. 요거는 브로콜리랑 제가 먹는 마늘, 야채 요것만 이렇게 싸서 갈 거고, 신발 가방은 요거랑 러닝화까지 챙겨주면 나갈 준비 끝! 저는 나갔다가 이따 운동하러 가서 뵙도록 하죠. 이빨 하고 올게요. 쌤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저 두 시인 줄 알았는데 한 시였어요. 아! 망했어, 망했어. 와, 진짜 대박이다.
또 안쪽까지 당기고. 후, 아홉.
예.
여러분 미쳤나봐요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오늘 원래 두 시인 줄 알았어요. 한 시였던 거지. 치과를 가려다가 택시를 잡았는데 삼십 분 거리가 한 시간 넘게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거 하다가는 촬영도 늦어지고 막 이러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중간에 차를 돌렸어요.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무튼 수진 언니 지금 오고 있어서 영상 중간에 제가 찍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밀 때 빵 밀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밀어. 쭉. 하나, 열. 천천히 밀어서 쭉 바닥 짜기. 오케이. 나이스. 넷. 해야 돼. 해야 돼. 자, 뒤에 할 거야. 호흡 마셨다가 호흡 하고. 하나, 둘. 하나만 더. 오케이. 얘는 조금 넓게 잡고 바벨 민다고 생각하고 되면 궤적이 되게 밑으로 떨어질 거야. 그럼 떨어, 이 손목 손잡이랑 내 팔꿈치랑 다 끼치면 돼. 그냥 앞으로만 미는 거야. 모으지 않으면 돼. 여섯, 아홉, 열. 자, 뒤에서만 할 거야. 반만. 하나, 가슴 들고. 가슴 찢는 느낌, 찢는 느낌, 찢는 느낌 끝까지. 푸시. 오케이. 잘했어. Good. 하나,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밀어. 둘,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네, 끝까지. 푸시. 자, 내릴 때까지 받아. 끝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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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잘했어. 하나, 둘. 얘도 밀면 우리는 손이 앞으로 갈 거야. 위로. 내릴 때는 팔꿈치가 밑으로 갈 거야. 꼭 요 방향이야. 이 방향으로 밀려고 하면 안 되고 요 방향 그대로 밀어야 돼. 밀어. 하나, 둘. 푸시. 그렇지. 아홉. 여기 또 봤어야 돼. 여기다 딱 밀어. 바벨 밀듯이 일자로. 열.
발 세게 밀어봐. 하나만. 밀 때 발 세게 밀어. 하나만 더. 강하게 밀어. 오케이. Good. 이게 하나 더 up.
아, 어, 뭐, 뭐. 칠. 어우, 무거워.
Good. 다섯. 여섯. 네. 일곱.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다시 하나, 둘, 셋. 고! 가슴 들어 호흡 막 쉬어. 호흡 쉬어. 여덟. 아홉. 하나 더. 똑같이 밀어야지. 고! 밀어야지. 밀어. 오케이.
와.
파이브.
아유, 무슨, 무슨 팔딱팔딱거리는 화로 같았네.
얘는 이제 모으는 거야. 푸시. 하나, 둘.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아니, 밑에, 뒤에서, 뒤에서. 오, 오버.
가슴 들고. 자, 그대로 얘도 약간 위에서 밑으로 치는 느낌이야. 셋. 푸시. 네, 약간 올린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밑으로 딱 찍어. 다섯, 턱 당겨. 투턱 만들어. 그렇지. 빼야 돼. 하나, 둘, 쭉 밀어. 쭉 밀어. 오케이. 자, 빠져나와서 쭉 하나, 둘, 쭉 나.
아, 쫄렸어요.
쭉 내려가. 그냥 가슴 대, 바닥에 대도 돼. 세 개. 아홉,
가슴만 하는 거는 진짜 거의 몇 달, 몇 달 만인지 기억도 안 나요. 설림.
둘, 두 개. 하나, 가슴 들고. 하나만 더. 오케이. 쭉 쉬어서, 또, 푸시. 여덟, 배에 빡 주고, 배에 빡 주고, 아홉, 열, 오케이.
아, 진짜.
어떻게 봤냐고요? 아직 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은비의 역치가 생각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높여놨어야 되는데 그게 낮아. 얘가 생각보다 남들 시작하는 게 자기는 최고 힘든 거라고 자꾸 생각을 해서 여기서 한참 더 뺄 수 있어요. 이 정도 몸 상태면 이제 시작이야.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다 됐다고 자꾸 이제 생각을 해버리니까 그게 문제지. 이번 시합이 끝나든 이제 이번 시합을 준비를 할 때 요 체중이 평균 체중이어야 돼. 선수를 생활을 할 거면 계속. 그러니까 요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십 킬로그램씩 올라가 버리니까 그게 문제야.
오늘 스토리에도 올라, 올렸는데?
그러면 십 킬로그램가 올라간 거면 십 개월 이상 준비해야 돼. 십 개월 이상. 근데 그거를 이 개월, 삼 개월 만에 하려고 하니 욕심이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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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입을 그렇게 해놓고 또 찌면 나 어떻게 볼래?
열심히 빼볼게요. 아니요, 열, 열심히, 열심히 빼볼게요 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셋, 넷, 팔 누르면서 열, 하나, 라스트 하나, 오케이, 또 하나, 둘, 하나만 더, 열, 강하게 빵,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어. 후면 없이 좀만 한 삼 세트만 해라.
나 일단 식단을 좀 먹을게.
오늘은 뭐 먹어요?
이거 싸가지고 왔어. 실온 보관 닭가슴살이랑, 나 이거 진짜 나 계속 감자만 먹다가 이거 너무 먹고 싶었거든? 근데 오늘 체중이 훅 떨어진 기념으로다가 이걸 챙겨왔지요. 근데 이거는 지금 날씨가 너무 덥잖아. 그래가지고 상할 일이 없으니까 좋더라고. 일단 돌려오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진짜 이거 뭐 빛깔 보이냐고요. 이거는 야채만 싸가지고 왔고 고구마랑 닭가슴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고구마 너무 먹고 싶었어. 아, 너무 먹었다. 이 한입 고구마랑 실온 보관 닭가슴살의 좋은 점을 하나 또 찾았어. 지금 여름이라서 상할 그것도 없고 편리하고, 그리고 하나 장점을 또 찾아냈는데 얘는 따뜻하게 먹어도 되고 차갑게 먹어도 되거든? 밖에서 좀 실온 조금 냅-, 해동했다가 차가운 상태에서 얘도 먹고 얘도 그냥 먹어도 되니까 야채만 챙겨와서 먹으면 그냥 뭐 식단하기 너무 좋잖아 진짜. 왜 못하는 거야 식단을? 회원님들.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내 회원님들 혹시 보실까 봐. 얼마나 하기 편한 세상이야? 고구마 아껴둬야 되겠어. 다 먹고 마지막에 먹어야지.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파란만장하게 우당탕탕 <laughs> 네, 브이로그를 찍어봤고요. 이렇게 브이로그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가 미트리에서 너무너무 좋은 소식을 들어가지고 이 소식을 꼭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지금 미트리에서 여름 이벤트를 한대요. 제가 이전에 바로 먹었던 실온 닭가슴살 있잖아요. 요것도 제품에 포함이 되는데 제품별로 육십칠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대요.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전 고객에게 팔만 원 쿠폰을 다 지급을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이런 역대급 이벤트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팔월달 빨리 쟁이러 가세요. 저도 조금 더 쟁이러 갈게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해피데이 안녕.